할렐루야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. 지맨의 김정환 선교사입니다. 오늘도 세계 각곳에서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께도 문안드립니다. 또 모든 성도님께도 문안드립니다. 저희 지난 지맨의 그 주간 소식을 올려드립니다. 지난주에는 저희가 황금기 선교사님을 파송하는 그런 임명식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저희들 지맨에서 진행하는 그 선교 사역 중에 하나가 그 황소 운동이라고 그래서 그 황금기 선교사 동원과 소형, 중형 한인교회 선교 동원을 한자로 이렇게 만들어서 황소 선교 동원 운동이라고 합니다. 여기에 우리가 황금기 선교사님들을 지난주에 임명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 선교로 나갈 수 있도록 격려하시고 주시는데, 하나님 말씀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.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항상 힘쓰라 라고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들을 보면서 이제는 그 인생의 그 마지막 기간이 황혼기가 아니고 황금기라고 우리는 규정해서 황금기 선교사님들을 지금 파송하는 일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는 우리가 김상규 또 김재순 선교사님 네 분을 우리 한국의 이주자들을 위한 선교사로 저희가 파송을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가셔서는 이제 그 동남아 쪽에서 들어와 있는 많은 그, 어, 이주자들이 있죠. 그분들하고 또 그분의 자녀들, 이런 분들을 향해서 특별한 사역들을 지금 준비하고, 에, 파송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일들이 있었고요. 또 한 분은 우리가, 어, 이제 나이가 많으신데 이미 케냐에 그 이십칠 년간 선교 사역을 하시는데 연세가, 어, 여든하나가 되셨어요. 그런데 놀라운 일이 시작되는데 그 케냐의 마사이 부족 선교사님이신데 이분이, 어, 케냐의 그 에프엠 라디오 방송을 시작합니다. 그것도, 어, 마사이어로 전용적으로 그래서 선교 방송을 하시는데, 물론 이제 라디오죠. 에프엠 라디오인데, 그러나 이 케냐 형편에서는 사실은 이런 주파수를 하나 얻는 것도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얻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굉장한 큰, 어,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마사이 지역에, 아, 그 에프엠 라디오를 통해서 복음을 전합니다. 현장에서 이십칠 년간 사역을 하시고 그러셨는데 이제는 우리가 정식 황금기 선교사로 현장에 계시지만 임명을 해드리는, 예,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우리, 어, 해방 이후에 일 호로 그 태국에 파송을 받으신, 천구백오십오 년에 파송을 받으신 우리 최찬영 선교사님이 이 황금기 운동의 총재신데, 축하의 메시지도 주셨고요. 저희 G맨 황소운동의 자문위원이신 김민희 목사님께서 또 축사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은 계속해서 이런 그 어, 선교 동원 운동을 계속해서 미주 지역과 전 세계에서 확장을 하고 있는데요. 예, 지난주에는 귀한 소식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을 주셨습니다. 여러분들 주위에 정말 이제 은퇴하시고 또 전문성 있는 분들이 예, 마지막 그 황금기를 그 선교를 위해서 열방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들로 헌신해 주시는 그런 귀한 분들이 더 많이 나오고 또 파송받기를 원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